자, 완전 깨끗하죠? 완전 깨끗하죠? 아이고 뽀송뽀송해. 아이고 오늘 저 오늘 목욕했어요. 너무 하얗다고요? 전 원래 하얀 아이예요. 전 사실 누런 아이가 아니라고요. 아이고 추워. 아이고 추워. 아이고 추워. 엄마가 안아줄게. 아이고 추워. 아이고 추워. 아이고 내 새끼. 아이고 추워. 일로 와. 아이고 안아보자. 아이고 아이고 엄청 컸네. 원래 얘가 바, 이, 여거에 한 반 정도였거든요. 근데 엄청 커졌어. 아이고 엄마가 잘 먹었죠? 어휴. 자, 오늘의 이런 완성이 됐습니다. 아, 중요한 거 안 했네. 역시 보라빛처럼. 자, 보라보라. 오늘은 얘를 세 개 정도만 썼죠? 그래서 이거를 톡톡톡톡톡톡. 오늘 말했죠? 꾸안꾸 느낌이라고. 톡톡톡톡톡톡톡. 톡톡톡톡톡. 톡톡톡톡톡톡. 톡톡톡톡톡. 그리고 이게 안 펴진 부분은 어차피 저거를 또 피면 되니까 이렇게 쭉 걱정하지 말고 마구마구 발라주세요. 음, 뭉친 부분은 이걸로 이렇게 해도 되는데 얘는 한계가 있으니까 그 다음에 이쪽이 좀 더 잘 된 것 같아요. 음. 오늘은 꾸안꾸 볼터치를 한 듯 안 한 듯. 여기다가 하나 킥을 더 넣자면 이거 있죠. 세포라의 Liquid Light Drops를 살짝 살짝만 해주세요. 너무 많이 하면은 과해, 과해. 그 다음에 이제 이걸로 펴줄 거예요. 그러면 좀 더 막 광이 돌거든요. 살짝. 오늘 말했죠? 꾸안꾸 느낌이라고. 저게 진짜 좋은 것 같아.
좋은 제품도 많지만 저는 세포라를 되게 좋아해요. 세포라가 진짜 뭔가 일을 냈다. 약간 그런 느낌? 아, 아 강아지 냄새가 나는구나. 어디서 무슨 냄새지? 하다 보니까. 보세요. 잠깐만. 보시죠. 다 되게 미세한 예쁘게 펄이 돌죠? 돌죠, 돌죠. 되게 예쁘잖아요? 오늘은 마스카라 안 해도 될 것 같아, 마스카라. 오늘은 좀 얘네들이 막 한데 어우러져 있네. 아, 간지러, 씨. 어, 이거 귀 팔 때랑 코 팔 때랑 이렇게 간지, 간지러울 때 이렇게, 아, 아, 시원해. 이렇게 하는 게 되게 편하다. 오늘은 되게 얇게 발랐, 발랐잖아요. 팩, 그, 팩트라고 해야 되나? 뭐라지? 쿠션으로. 그래서 얘는 밀리는 감도 없고, 이렇게 손자국도 안 나는 것 같아. 그죠? 아, 봐야겠다. 어, 손자국이 안 나네. 그리고 여기서 마스크에 너무 묻는다 그러면 여기다 살짝 파우더를 하시면 돼요. 음, 저는 안 할 거예요. 오늘 밖에 잘 안 나갈 거거든요. 산책만 빼고. 안녕!